한 시간 반이나 저랑 놀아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아, 그때 기억난다 갑자기. 그 승희 언니 집에서 효정 언니랑 저랑 승희 언니랑 미미 언니랑 이렇게 넷이서 치킨 먹은 브이앱 기억하세요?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laughs> 왜 너도 먹어? 너 제대로 먹어. 네가 책임져.
하나, 둘, 하나!
와! 와! 아 언니! 진짜. 아 아.
언니 예의는
와!
와우.
와!
하나, 둘, 셋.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네. 아, 네.
치킨 왔어요. 치킨 왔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후식이야.
진짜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저 지금 밥 먹고 설거지하고 넘어온 거거든요.
이거 얘기하다가 꺼지면 진짜 웃기겠다.
아니.
아, 그거 어때?
아니면 너네 방 쪽에 그 침대 매트 밑에다가 뺄 수 있는 거 한 명 놔놔.
왜?
그때 크리들이 <laughs> 언제, 언제, 언제 자냐고 계속 그랬는데 지금 약간 그 느낌이거든요. <laughs> 저희 그때 배터리 끊겨가지고 그렇지 않았어요? 그쵸? 내 기억은 그런데. 맞아. 댓글 안 읽고. <laughs> 맞아. 소화시키다. 어, 나 계속 뽀로록거려. 어떡해. 소화되나봐. 배터리 아니었으면 저희 치킨 먹는 것도 계속 하지 않았을까요? 오늘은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기다리면서 배터리 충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팔십오 퍼센트인가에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라이브다 보니까 배터리 되게 많이 잡아먹네요. 삼십팔 퍼센트예요 지금. 아니요, 배는 안 고파요. 그냥 소화돼서 꾸르륵거린 것 같아요. 이게 쓴 지 좀, 제가 핸드폰을 쓴 지 조금 돼가지고 그 뭐라 하죠? 배터리 성능이 조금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네요.